그거 내 거야. 건드리지 마. 어디 비 맞고 다녀가지고 다 젖고. 사랑, 어디 갔다 왔어?
응, 개미, 개미.
개미 있어?
응. 나만 개미 있어.
<laughs> 주인이만 개미 있어?
너 왜 이러고 있어? 엄마한테 가. 니네 엄마한테 가.
걔네 엄마 잊어버렸대. 사랑, 아, 왜 그물을 먹어?
아우, 더러워.
아, 참 별나다. 근데 쟤네들은 그런가 봐. 보리도 옛날에 그랬었거든.
믿음이도 그물 먹어, 엄마.
믿음아,
뒤에, 엄마, 뒤에.
짜잔. <laughs> 짜잔.
저 물 먹으러 가지. 애기 먹어.
아휴, <laughs> 발은 젖었어.
누구 사랑이?
응.
젖는 거 싫어하는데.
어, 비 그쳤네. 어디 가게? 나비 좀 들으려 그런다.
신기해.
흥미 어디 가게?
가지마.
비 오는데 나가지 마. 사랑, 엄마 왔다고 쳐다보는데 엄마가 아는 척 안 해.
엄마 힘들어서 그래.
응. 흥미야, 애썼어.
응, 그래.